<laughs> 무슨 메론 색마냥? 이런 포카 홀더도 들어가 있어요. 이건 들어가 있는지 몰랐는데. 그리고 여기에 포토카드가 있는 것 같고 엄청 묵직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엽서도. 어, 속지도 제법 많고 제법 단단해요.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던 포토카드를 한번 볼까요? 와, <laughs> 진짜 많아! <laughs> 어, 놀라운 양. 이게 다 포토카드라고? 말도 안 돼. 여러분, 삼만 원에 얻을 수 있는 행복입니다. 아, 이렇게 두 장씩 짝 맞춰주는 센스. 어, 레전드. 레전드. 한 풀미 조금? 진짜 조금 주고 구매했어요. 아, 이렇게 조그만 데 넣어주구나. 이거를 볼콕 도형이랑 같이 두고 싶어서 샀어요. 근데 이거 너무 옹졸하게 한 세트라서 뒤로 놔야겠다. 어? 에? 엥? 대박! 이걸로 도영이 셀카 포카를 한번 교환을 구해봐야겠네요. 이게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거든요? 음. 이렇게 아주 예쁘답니다. 어? 헉! 대박! 에? 아니 너무 싸게 샀는데 또 이런, 헉! 이런 덤을 주셨어요. 펀치 때 애들이랑 그리고 영웅 때 애들. 네오존 T 앨범. 그래도 씨디나 요 렌티큘러는 있어요. 아 그래, 내가 이걸 원했다고. 이렇게까지. 천재다. 이거 사길 너무 잘했다. 어, 대박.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laughs> 언제 구매했는지도 기억이 안 날 만큼.
이거 왜 사고 싶었냐면 온통 다 도영이에 관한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꼭 사고 싶었어요. 너무 귀여운 스티커가 왔어요. 이걸로 도영이 거 꾸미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도영이 포토백티. 너무 많은데? 원래 다 주시는 건가? 아니 왜냐면 제가 하나밖에 안 사가지고. 짠. 이렇게 무광으로 총 여덟 장이 왔어요. 동그라미가 살짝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이거 이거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걸로 해야 돼. 헐, 너무 귀여워.
진짜 존나 귀엽다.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 아, 한 시간. 아, 네. 헉, 미쳤어. 너무 예쁜데?
아, 예뻐.
일단 한번 쭉 찍어주고. 냉.
와, 이때 진짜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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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추 아닌가?
<laughs> 맞아, 맞아. 헉, 경복고. 그니까. 음, 요렇게 썼어요. 와우. 미쳤어.
어야.
짠.
너무 잘 만들었어.
해피 런쥔데이.
터치하면 되나?
어.
드디어 완성.
뭐야, 뭘 이렇게 또 많이 챙겨줬어?
몰라, 갖고 있는 게 많아.
뜯어볼게. 뜯어볼게. 진짜 가장 중요한. 내가 진짜 이거를, 이거를 내가 진짜.
잘 넣은 거게 맞. Oh my god!
Oh my.
Oh my god! Oh my god!
와, 이거 지금 카페 가야 돼, 지금. 당장 가야 돼, 카페.
이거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더라.
아, 진짜? 찔하게 광고를 기다리는. 우와. 줄여.
화면 줄여.
어떻게 줄여? 못 줄이겠어.
생일 축하!
예쁘다. 뭔 거지? <laughs> 여기 앉을래? 이런 거? 그건데 진짜.
야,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귀엽다. 까볼게. 어떤 거부터 갈까?
버터부터.
맞아, 그래. 아, 잠시만. 나 진짜, 나 진짜 제발. 나 진짜 제발.
왜 그러는 거야?
나 진짜 제발, 런쥔아. 진짜.
뒤집어야 돼.
우와. 어, 잠시만. 야, 이거, 이거, 렌티큘러. 먼저?
어.
어, 해찬이. 아, 나 진짜 어떡해. 어, 지성이, 대박. 런쥔아, 안 나와?
나 거기 있니?
런쥔아, 뭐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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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이. 아, 뭐야, 나 왜 너 해찬이야?
깜짝아.
자, 이제 바로 이거 까볼게.
니집 나올 수도 있어.
아니, 괜찮아. 까볼게.
가자. 런쥔이다.
대박, 이거밖에 없는 거야?
어, 끝이야.
나?
매점샷 해?
어떻게 그럴까?
오늘 푸르?
대박, 대박. 이렇게 있고. 어, 잠시만, 나 미공포 벌써 봤어. 이 안에 있거든요. 얘는 뒤집었습니다. 어, 그래도 딱 이렇게 다른 버전 보내줬다. 두 개, 두 장만 사가지고. 이게 아마 제 마지막 앨범깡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럭드도 안 할 거기 때문에 진짜 제 마지막이에요. 일단 여기 먼저 까볼게요. 어, 여기도 이거 있다. 아싸. 와, 대박! 엥, 대박! 엥? 런쥔이 나왔어. 대박. 그럼 이건 이렇게 까볼까요? 어, 여기 있다. 어, 잠시만, 나 이거 알아. 이거 재민이야. 렌티큘러부터. 헉! 렌티큘러는 제노. 얘는 짠! 재민이었답니다. 아, 런쥔이 또 언제 교환하지 이거? 진짜? 하나 일단 지성이야. 내가 백발을 봤어. 열게요. 짠! 우와, 대박! 제노! 제노! 헉, 이거 너무 예쁜데? 제노랑 나 이거 지성이. 짠! 엥? 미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나하나 빨리 구해봐야겠네요. 포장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이거 다이소 스티커로 꾸며줬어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짠! 내 손을 떠나는 제노. 멍멍아 잘가. 너무 귀엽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십팔만.
아, 그런 방법이? 어. 좋은 생각. 아, 셀프 당연히 아니고. 뭐야? 어, 런쥔이다! 어, 야, 재민이 나왔어. 에? 헐, 해찬이? 어, 지성이. 지성이랑 제노. 나 있고. 지성이다. 어, 아, 재민이. 아, 내 해찬이야. 아, 여기 해찬이 중국이네. 야, 나 해찬갑이야? 어, 재민이 또 나왔어. 오케이, 확인 끝. 아, 나 지성이 또 나왔어. 아, 어떡해, 런쥔아. 어떡해. 어, 제노 나왔어. 어, 제노 나왔어. 가보자도. 아, 런쥔이 또 나왔어. 이게 셀프야? 멋짐. 진짜 멋짐. 재민. 어, 런쥔이 풀, 풀세트 아니다. 것 같아. 어. 어, 야, 나 재민이 세트. 아, 지성이가 나왔어? 어, 스페셜 결과 안 나왔어. 야, 나 또 왜 또 해찬이? 어떡해. 잠시만. 아, 먹었어. 아, 이게 same same. 진짜 어이없다. 한 것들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프리키링 두 버전 다 샀고, 그리고 매칭 카드 세트랑 요거는 삼만 원당 한 장씩 주는 건데 얘가 런쥔 마크, 재민 천러 지성, 그리고 제노 동혁인 것 같아요. 먼저 아이스 버전 마크, 런쥔, 제노, 동혁, 재민, 천러, 지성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요거는 뭔 버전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런쥔 딱지 같아 무슨. 제노, 동혁, 재민, 천러, 지성까지 이렇게 서클이 있는데, 그리고 또 제가 그 뽑기에서 뽑는 거를 재민이를 뽑아서 바로 옆에 중국인 분이 런쥔이를 뽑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교환을 갈겼다는. 전 뜯기 싫으니까 이렇게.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재민이 요거, 아이고, 런쥔이도 좀 재민이 요렇게 요렇게 두 장, 그리고 지성이, 그 다음에 제노, 제노 풀 세트입니다 요건. 그 다음에 런쥔이도 이렇게, 그 다음에 런쥔이 두 장. 그리고 셀프 포카는 동혁이가 네 장이 나왔는데 하나는 지성, 하나는 런쥔으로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뽑은 것들, 제노도 뽑았고요. 그리고 하나는 천러랑 교환했어요. 그 나머지 두 장은 이렇게. 아무튼 열한 세트를 했는데 스페셜 포카가 나오지 않았다. 너무 슬픈 이야기죠. 이건 제 거니까. 아, 이게 무광은 아니고 스티커네요. 어, 진짜 예뻐. 다음. 어, 진짜 예뻐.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행복했다.
마지막에 까는 게 제일 잘 나오거든?
아, 그래?
그럼 내가 먼저 해?
어.
한 장 한 장씩 할까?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씨방.
자, 나 잘 떨려.
뒤집어 뒤집어.
근데 이미 색깔만 봐도 누군지 알겠어?
런쥔이.
나는 제노 예상할게.
아, 그래?
난 지성이.
사실 몰라 뭐가 어떻게 들어있는지. 어?
우와! 맞았어. 런쥔이랑.
말하는 대로.
어. 야, 이제 너야.
나왔다. 말하는 대로. 아, 여기 스페셜 있다.
야, 야, 셀프 넣어야 된다고. 어떡해.
아, 셀프가 아니야?
아니, 셀프가 이게 다 랜덤이야.
셀프도 완전 완전 랜덤.
완전 랜덤. 어, 그 셀프 비율이 엄청 낮아.
나 몰랐어.
어, 잠시만.
또 런쥔 아닌가?
이건 셀프 아니지?
응, 아니지.
아, 뒤에 달라?
아, 모르겠어.
셋?
야, 야, 잠시만!
중복이네.
설마 이거 다?
내 생각에 중복이야.
가보자. 가보자. 뒤, 뒤, 뒤로 해. 뒤로 해.
야, 셀프가 이렇게 뒤에 이렇게 안 생겼어?
어, 안 생겼어.
어, 그래?
너무 똑같을 것 같아.
둘이 하나씩 하나.
초록색부터?
하나, 둘, 셋.
어, 제노다!
와, 제노다.
그래서 달라.
어, 하나, 둘, 셋.
어, 제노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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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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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어, 다, 야, 근데 괜찮아. 잘 나왔어.
야, 이거 둘 다 필승 미쳤다.
아, 제노 너무 예쁘다.
소리 가득한 웃음소리. 왜 이렇게 어두워? 음, 런쥔이 미공포까지 완료했습니다.